순서는 마무리가 되지만요, 여러분 내일과 모레가 입춘인데 입춘까지 쭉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계속 와주세요. 낭쉐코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드립니다. 불공성 구방성 동두공 신간구의 모정 양력으로 갑진년 2월 초에 설랑 낭세코서롱 초례초례 서양과 우리나라 다 경기에 경기도로 충청남북도 경상남북도 전라남북도에서 관광손님 들어오란 조봉 벌게 도와주고 정해연 이지장 입방당 갑진년 입추 소요로 천상천하 영세당 유별공개 살성무성 나무고 유랑가 제주가 조는 중전님도 입춘특별에 다 정수로 내다. 올라고 화상정 내령지부소천만 산천지는 산신대와도 율철지는 다서용고 절처지는 서산대서 융탄성 소명단 전나에 팔만인도 입춘특별에 전수모매다. 날날 군정 국민내다 독일군 군정 국민내다 지퍼야 삼지는 전정서동에 총임정국 삼시당 강단에 이곳 이전도 상국내 상국만다 김영국내 입춘국들의 전송없네다. 사랑복심 조지돈 시왕전님네이다. 열시왕예 16소행님 삼맹감예 계묘년 문받은 처서님은 북한들의 심선없어 갑진년 문받은 처서님 입춘국들의 전송없네이다. 세경 16 마누라님도 전송없네이다. 일월도상님도 전송없네이다. 삼분양한집님 남두엄전 두집성 불동엄전 두집성 나는 날 생산적이니너이다. 제주시 12시 오전 한집님 시내와 웅당궁당한제 산지 칠머리 감찰기관님 요왕해신국 부인님 동미력 서미력 고생이라 흑당한제 구손당은 군백동 새손당은 세이맹도 매아손당은 소름소이천국예 아들은 열여덟 꼴은 28 손지는 78 질소생 거느리던 한진님도 입춘꽃들의 전송없네다. 관덕정에 몸받은 선주님 오방신장예 안문전 열에도 반문전 스물령도 일름으로 대법천랑 하나님 삼덕주왕 할머니 암파칠성 각항 제2방 제5방 제토심 옥지기에 다 마련연한 올레 주모치심님까지 전송없네이다. 울적에는 신궁생 갈적에는 영궁생이라. 제주풍고 몸을 바이던 나 칠머리 영주전에 문받은 선성대 풍고보존내 문받은 선성님 영감눈기 보전내 몸을 바이던 선성님네 옛날부터 입춘 거던 선성님네도 다 전송옵니다.
조화명 이하명 말명행 떨어진 조상의세 사천송멈내다 낭세를 만들던 강석 오시운 작가인도 울름내 배난어 신이성방도 시기에 잡힌 예를 망가 날로 나겨 망급석 돌로도 이력버려세이러 간송입송 한라상공 아침동 말진동 고비첩첩이 다 막아줍세. 낭세코서로 축원원정 올렸습니다. 바다시다 남은 것 육제방 거듭니다. 알잡시 걷어당 억만육제 수제무입니다. 소행 알잡시도 내여당 아리오중 그리오중 국화학원 유들 시골맹 각색입니다. 낭세코서 다 끝났습니다.
네. 네, 이로써 낭쉐코사까지 해서 오늘의 순서는 마무리되었는데요. 여러분, 마지막까지 힘써주신 그 숙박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모레도 행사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내일 있을 행사를 잠시 소개해드리자면요. 아침에 입춘 성안기행이 있고요. 12시 반부터 주쟁이, 험행이 시연, 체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1시에는 칠성 기념이 있고요. 그 후에 입춘수다, 메밀떡을 나누는 코너도 있고, 그 후로는 제주군 창작 한마당, 봄이 오는 소리, 입춘 난장 이렇게 해서 아주 재밌는 공연들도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 내일도 여러분 웃음꽃을 피우러 이곳에 나와주시길 바라겠고요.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내일 또 봅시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고생했습니다.